공수처의 영장 자체가 지금 내란 우두머리 죄명이잖아요. 즉 내란죄 수사하겠다는 거죠. 내란죄 수사는 경찰만 할 수 있습니다. 공수처는 하지 못합니다. 수사권이 없어요. 수사권이 없는 공수처 오동훈이가 어떻게 저런 영장을 서부지방법원에 가서 받아오냐 이거예요. 윤회 전쟁이라고 제가 표현을 하겠습니다. 윤회 전쟁. 윤회 전쟁의 본질은 뭐냐? 법률투쟁이거든요. 쟁송투쟁입니다. 송사, 송사할 때 그 송자입니다. 쟁송, 싸울 쟁. 쟁송투쟁, 법률투쟁. 이 라운드가 시작됐습니다. 근데 어제 시청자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이 그 관저 떠나기 전에 그 휴대폰으로 촬영한 것 같은데요. 직원이, 경호처 직원이. 그 영상을 제가 보면서 제가 좀 느낀 점이 하나 있어요. 아니, 지금 공수처에 자진 출석해서 조사받는 입장인 사람이 왜 저렇게 표정이 저렇게 온화할까? 여유만만할까? 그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아마 윤석열 대통령이 조금 전 제가 말씀드린 스카이데일리 보도를 미국, 미국 측으로부터 어, 정보를 공유받았을 테, 것이고, 또 이제 들어가면 공수처의 영장이 불법 영장이고, 또 내란죄 수사권이 없는 공수처가 뭐 영장을 발부받아가지고 뭐 이 장난쳐가 좌파 사법 카르텔 조직이 움직인 이 영장을 가지고 이제 조사를 받으러 가는 것이기 때문에 이미 작전은 서 있는 거죠. 어떤 작전? 한마디로 말하면 무시작전. 그죠? 일단 묵비권을 행사했습니다. 어제부터. 말을 안 합니다. 말을 안 하면 뭐 천하의 차장검사가 오든, 차장검사는 보통 그 지방검찰청의 넘버 투거든요. 차장검사가 오든 뭐 어? 조사를 하는데 묵비권 행사. 저 이제 그래픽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주 좁습니다. 저 그 조사실이 가보면, 저도 법조 출입할 때 검사실에 가면은 아주 좁은 이 공간에서 조사를 받아요. 창문도 크지 않아요. 창문 혹시 그 극단적 선택할까 싶어서 창문도 이렇게 좁아요. 길쭉하게 세로형으로 직사각형 좁으세요. 좁아요. 좁은데 여기에 이제 윤석열 대통령보다 후배인 검사들이 이재승 공수처 차장, 연수원 삼십 기, 윤석열 대통령은 이십삼 기, 칠 기 선배잖아요. 칠 기 선배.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이 사법고시 구수했기 때문에 나이는 훨씬 많을걸요. 나이는 뭐 거의 한 이십 년 차이 날 수도 있습니다. 응? 자, 그리고 이대환 부장검사, 전 삼십사 기니까 더 내려가죠. 응? 그러니까 차정현 부장검사, 차정현 부장검사 저자가 어제 그 공, 그 경호처에 그 영장 들고 와서 막 집행한다고 난리 핀 사람이잖아요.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어떻게 대응하느냐? 진술 거부 일단. 묵비권 행사.
그 다음 녹화 영상을 좀 녹화합시다. 아유, 좀 녹화 싫어요. 그죠? 그리고 조서 쓰면 이제 본인이 다 읽어, 피의자 측이 읽어보고 잘 읽어봤다고 이, 저 서명해야 되거든요. 이거 조서 열람 날인 거부. 그죠? 여기까지는 이제 그 안에서 벌어지는 일이고, 체포 적부심 청구란 건 뭐냐면 이 체포 영장, 즉 체포 행위 자체가 적법했느냐. 이걸 청구를 했는데 어디로 청구했다? 중앙지법으로 청구했다. 왜? 서부지방법원에 원래 이 체포영장이 서부지방법원, 서울 서부지방법원에 청구하면 안 되는 겁니다. 이게 원래부터. 왜? 공수처의 관할 법원은 서울중앙지법입니다. 서울 서부지방법원이 아니고. 근데 왜 서부지방법원으로 가져갔다? 그 우리법 연구의 판사들이 바글바글 하거든요. 그래서 중앙지법으로 가지고 오면 중앙지법에 있는 그 판사들은 이게 제 이야기가 아니고 언론 보도입니다. 소위 말해서 판사들 사이에서도 실력차가 있을 거 아닙니까? 능력 있고 실력 좋은 판사들이 중앙지법 판사들로 많이 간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서울 서부지방법원은 우리법 연구회나 특정 정치 성향을 띠는 판사들이 많이 가 있다. 거기 가서 영장을 받아왔다 이거죠. 오동훈 공수처장이. 자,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의 지금 작전은 이거다. 최대한 어, 묵비권을 행사하고 진술 거부하고 영상 녹화 거절하고 조서 열람 날인 거부한다. 그리고 중앙지방법원에 체포 적부심을 청구한다. 특히 오늘 오후 두 시도 저 재조사 공수처가 한다고 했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아, 뭐 연기 요청을 했어요. 연기 요청. 어? 연기 요청을 했습니다. 즉 조사 거부 작전이죠. 뭐 이거는 현직 대통령이 조사를 거부하면 어떻게 되냐, 뭐 이런 차원이 아니고요. 공수처의 영장 발부부터가 불법이고 위법이었고, 공수처는 내란죄 수사할 권한이 없기 때문에 이 펜앤마이크 기사 한번 볼까요? 대통령 이 차 체포영장 실물 공개. 거기 밑으로 내리시면은 영장 사진이 있습니다. 여기 보세요. 제일 오른쪽 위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내란, 좀 확대해 보실래요? 사진을. 내란 우두머리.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을 죄명을 내란 우두머리라고 표, 표시를 했습니다. 저 체포영장에, 수색영장에. 저 말은 무슨 소리냐? 내란죄 수사한다는 거죠. 근데 공수처가 내란죄 수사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여러분. 없기 때문에 저 영장 자체가 위법하고 불법성이 농후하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응할 필요가 없으니 묵비권 행사하면 된다. 이겁니다. 여러분. 이게 대, 윤석열 대통령의 행위가, 행위가 어떤 그 위법하거나 부적절하다고 하기보다는 공수처의 영장 자체가 지금 내란 우두머리 죄명이잖아요. 즉 내란죄 수사하겠다는 거죠. 내란죄 수사는 경찰만 할 수 있습니다. 공수처는 하지 못합니다. 수사권이 없어요. 수사권이 없는 공수처 오동훈이가 어떻게 저런 영장을 서부지방법원에 가서 받아오냐 이거예요. 특히 저 영장 밑에 보면 이번에 영장을 발부한 판사는 여성 판사인데 신한미라고 밑에 보면 서명이 있습니다. 신한미 판사죠. 근데 신한미 판사는 요 직전에 이순영 영장 전담 판사처럼 형사소송법 백십 조 백십일 조 예외로 한다는 규정을 적지 않았어요. 왜? 이게 지금 굉장히 문제가 될 것 같거든. 신한미 판사 입장에서도 아 이것도 적으면 큰 문제가 될 것 같거든. 다만 공수처와 경찰을 도와주는 척 하는 게 저기 뭐냐면 조금 위에 보시면 일몰 전과 일몰 전과 일몰 후에도 집행할 수 있다. 즉 어제 새벽 다섯 시에 작전이 시작됐잖아요. 윤석열 대통령 체포작전이 새벽 다섯 시, 즉 일몰 전에 작전을 할 수 있도록 영장에 표시를 해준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저항이 있을 경우 밤에도 할 수 있도록 어, 요렇게 트릭을 쓴 거죠. 그런데 신한미 판사는 이순영 판사보다는 덜 용감했네요. 응? 자기가 빠져나갈 구멍을 만들어놨네. 형사소송법 백십 조 백십일 조 조항을 예외로 한다는 말은 안 들어가 있습니다. 아마도 이번 탄핵 정국 사태가 정리되고 나면 서울 서부지방법원 이순영 영장 전담 판사는 대법원에서 중징계 받을 수도 있어요. 판사는 하나님이 아니거든요. 판사는 대한민국 어, 법률에 근거해서 움직여야 됩니다. 그런데 자기가 자의적으로 이 법은 예외로 해라 이렇게 할 수 없는 거거든요. 이걸 지금 어, 윤석열 대통령 측 변호인단이 조희대 대법원장에게 촉구하고 있습니다. 또 고발도 당했어요. 음, 법률을 자의적으로 해석한다. 뭐 대한민국 헌법이 자기 거야? 뭐 개인 호주머니에 넣었다가 빼, 빼고 하는 그런 거 아니거든요. 이거는 대한민국 헌법은 정해진 대로 해야 합니다. 예. 자, 그래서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지금 작전은 묵비권 행사, 그 다음에 조사 거부, 체포 적부심 청구, 그것도 중앙지방법원에. 왜? 불법 수사가 어, 위법하고 영장은 무효다. 이걸 지금 주장하는 거죠. 윤석열 대통령 측 변호인단의 입장은 이렇습니다.
공수처의 불법과 서부지법의 불법이 경합한 이 사건 체포영장을 근거로 공수처는 경찰을 지휘해서, 공수처가 경찰 지휘권 없습니다. 대통령 관저에 침입해 대통령을 체포했다. 집행 과정에 경찰이 관여한 것은 현행 형사소송법 규정에도 어긋나고 군사기밀보호법 위반 등 많은 불법을 저질렀다. 오십오 경비단장 불러서 또 어르고 달래가지고 뭐 관인 가져, 가지고 오라 해서 자기들이 만든 종이에다가 관인 스스로 찍었다는 거 아니에요. 그거 어떻게 보면 공문서 위조입니다. 그거. 법치주의를 망가뜨리는 불법에 불법을 거듭한 헌정질서 문란이고 이에 가담한 자들이 벌인 내란 행위다. 체포영장 집행 과정에서 일어난 불법 행위에 대해서는 끝까지 관련자를 추적해 엄중한 책임을 물을 것이다. 자, 어제 제가 우리 아투티비를 통해서 생방송 됐잖아요. 엄청 보셨던데. 한 사십만 조회수 넘었던데. 그거 보시면 왜 이 형사라는 배지 단 사람도 우르르 몰려가죠. 새벽 다섯 시 딱 되니까 막 쏟아져 나와요. 버스 안에서. 형사라는 배지 붙인 사람들. 이번에 형사라는 배지 붙이고 현장에 투입된 사람들 인원이 있을 거 아닙니까? 명단. 저거 나중에 다 확보해가지고 사법적인 책임을 물어야 됩니다. 심지어 나중에 퇴임하고 나서 공무원 연금 받기 어렵게 만들어버려야 돼요. 그래야 저 불법 행위에 가담하지 않습니다. 지금 보세요. 이번 계엄 사태 나고 나서 탄핵 정국이 몰아치면서 군인들 지금 막 구속시키죠. 군인들 구속시키고, 아, 저기 나오네요. 저 사람들은 경찰이란 배지를 달고 있는데 저 사람들은 그냥 경비인력입니다. 나중에 보시면은 그 형사라는 배지가 있어요. 형사. 한번 찾아, 찾아보실 수 있으면 한번 보여주시면 좋겠어요. 형사라는 그 배지를 달고 좀 밑으로 쭉 내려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네. 어, 아마 그 현장을 찾기가 쉽진 않을 텐데. 그 사람 지금 일부 군 장성들이나 뭐 사령관들이 계엄에 가담한 뭐 내란에 가담해 때려가지고 이제 구속되거나 뭐 이러죠. 사법적인 책임을 묻죠. 그죠? 그러면 이번에, 이번에 불법성이 농후한 영장 집행에 가담했던 저기 소위 말해서 대통령 체포작전에 투입되었던 경찰관들, 형사 배지 붙고 있는 사람들, 저 나중에 다 문제 삼아야 됩니다. 공무원 연금을 그냥 박탈해버려야 돼요. 왜? 대한민국 국민이 주는 돈으로 월급 받아 먹으면서, 응? 내란 세력에 동조한다? 이거 역내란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역내란. 불법성이 농후한 영장 가지고 거기에 가담했다. 아, 자기, 아, 나 그거 못하겠어요. 할 수도 있잖아요. 응? 그게 공직자들의 자세 아닙니까? 아, 일반 사기업이면은, 아, 내가 그거 못합니다라고 하면 사주가, 야, 너 안 되지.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공직자는 월급을 누가 줍니까? 월급을. 국민이 주잖아요. 그러면 대한민국 헌법의 규정을 지켜야지. 근데 지키지 않고 막 가담한다? 우르르 몰려간다? 천 명이 그것도. 그 천 명 명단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나중에 문제 삼아야 된다니까요.